자, 필유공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공통은 입고가 되었고요. 자, 선택은 뭐 다음 주쯤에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렇게 한 주 뒤에 입고가 될 거야. 자, 필유공 굉장히 중요한 교재거든. 다시 한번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안내 간단하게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일단은 사전공략법 스타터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거나 공부했겠죠. 그죠? 사전공략법 스타터에서는 일반된 원칙을 너네가 공부하는 거야. 아, 수학 문제 구성 요소가 뭐가 있고 기능이 뭐가 있고 그래서 목적이 어떻게 나오게 되고 식과 그래프 어떻게 사용하고. 오케이? 근데 우리가 모든 문제를 그렇게 일반적으로 매번 풀 수 없잖아. 그걸 너네가 각각의 주제에 적용해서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 일반 원칙이 지수로그 함수랑 결합되면 어떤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다. 너네가 생각하는 그냥 문제집 유형하고는 다른 거야. 어? 제가 새로운 단어를 너네한테 딱 정의한 다음에 알려주면 참 좋을 텐데 그러면 너네가 또 혼란스러워 할까 봐 그냥 필수 유형 이렇게 제가 이름을 붙인 건데 니네가 알고 있는 거랑 달라. 여기에는 킬러 문제도 있다는 거 생각해야 돼. 아, 물론 모든 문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어? 킬러 문제조차도 유형에 포함이 된다고. 너네가 그런 걸 직접적으로 눈으로 목격해야 수학 문제가 다 다른 게 아니고 똑같은 거구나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아, 이런 일반 원칙을 각 과목, 그 다음에 각 단원 이렇게 결합해서 왜 이런 문제가 나왔는가 그 이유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해결하는 게 그러면 합리적인 방식일까? 이 합리적인 방식까지 같이 공부할 거야. 그러면 너네가 이제 이 두 개를 같이 공부했을 때 어떤 시너지가 있겠어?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우리가 스타터에서 문제 해결 원칙을 배우잖아. 문제 해결 과정을 어떻게 배워? 일단 목적을 확인한다. 자, 그걸 가지고 구성 요소의 기능을 사용하는 방향성을 확인한다. 자, 그걸 가지고 너네가 조건을 바라본다. 그 다음에 그 조건을 식으로 옮길 수 있으면은 식으로 옮기고 그래프로 옮길 수 있으면은 그래프로 옮겨준다. 자, 그 다음에 식을 만든 다음에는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 그리고 각각의 과정별로 저거, 요거, 요거 공부한다 이거지. 다 말할 수 없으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일반적인 문제 해결 과정을 공부하는데 근데 모든 문제를 이렇게 풀 수 없잖아. 아? 그리고 너네가 이걸 그냥 일반적으로만 배우면은 이해도가 떨어질 거 아니야. 이거를 여기에다가 적용 연습하는 거지. 그지? 아, 과목별로, 단원별로 적용 연습도 하고 그러면 스타터도 탄탄해지겠죠. 그러면서 플러스로 아, 지수로그 함수에서는 스타터가 적용되니까 이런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걸? 어, 문제가 정해져 있구나. 인식이 될 거 아니야. 문제 인식도 되는 거고. 그러면 너네가 어떤 효과가 있겠어? 실제 수능 보러 갔을 때 필유공에서 배운 걸 기반으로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 다 스킵하고 여기부터 시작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필유공에 적용 연습하면서 스타터가 탄탄해졌잖아. 필유공으로 바로바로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도 있겠지. 뭐 많아야 한두 개 있어. 자, 그렇게 한두 문제 정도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탄탄해진 스타터 실력으로 여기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너네가 대다수는 축축축 풀고 그 다음에 한두 문제는 천천히 목적부터 적을 수 있는 거 다 글로 적으면서 소거법으로 방향 잡고 그렇게 풀면 뭐 다 맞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하는 게 누가 봐도 체계성이 있잖아요. 그죠? 아, 스타터, 필유공 이 두 개의 시너지로 너네가 수능 만점까지도 도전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발 사전공략법 해야 된다 그 생각을 갖기보다는 이거부터 잘해. 이거부터 너네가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스타터, 필유공 이 두 개가 수능 성적을 좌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되면 사공법, 진짜 여유가 되면은 노하우 그렇게 공부하는 게 맞겠지. 알겠어? 요거 두 개에 많이 집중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충분히 공부가 되고 복습이 되면 너네가 다른 과목을 메인 과목으로 공부하겠지. 그지? 아, 수학만 메인으로 할 수 없잖아. 자, 그러면 그때 루틴으로 이제 무엇을 이용해 주는 거야? 일일신, 자, 그 다음에 우일신, 하루하루 우리가 달라질 수 있다. 알겠어? 요 두 개로 너네가 연습해 준다. 음, 이 친구는 단원별로. 자, 이 친구는 미니 모의고사 이렇게 생겼으니까 아, 너네가 꾸준히 연습을 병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수학할 때가 되었을 때 뭐 하시면 되겠어? 한 번 더 복습하든가 아니면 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쌓였어. 자, 그러면 사전 공략법 가든가 그렇게 너네가 공부를 한 단계 한 단계씩 발전시켜 나가시면 되겠죠. 제발 제발 사전 공략법 바로 가지 마. 알겠지? 제가 작년에 진짜 깜짝깜짝 놀랐는데 야, 삼 등급, 사 등급인데 왜 사전 공략법 들어? 어? 야, 사전 공략법 어려워. 심지어 올해는 더 빡세. 더 빡세니까 지금 삼 등급, 사 등급인 친구는 사전 공략법 칠월달, 팔월달에 해도 돼. 어? 구월달에 해도 돼. 그러니까 나중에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그러니까 일단 지금 너네한테 필요한 공부를 열심히 하란 말이야. 지금 나한테 필요한 공부를 집중해줘야 그래야 실력이 쌓이지. 왜 자꾸 마음만 저기 앞서가 있어.
삼 등급이 사전공략법 봐. 일단 일 번부터 뭔지 몰라. 일 번부터 못 풀어. 그러면 뭘 얻어가겠어요? 문제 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응? 그러니까 우리 공부할 때 항상 순서가 있는 거다. 특히 올해는 제가 진짜 순서를 지키기 좋게 실개공, 스타터, 필유공 그냥 짜여진 순서대로 가면 되게끔 그렇게 수업을 구성했잖아. 작년에는 조금 너네가 순서 따라가기가 애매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어, 포인트 투랑 사전공략법 스타터랑 어, 이거 어떡하지? 조금 애매했을 수 있는데 올해는 완벽해. 포인트 원을 공부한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가 약하면은 출사표 공부한다. 그 다음에 내가 지식을 한 번 더 정리하고 싶으면 실개공 공부한다. 그 다음에 스타터 공부한다. 그 다음에 필유공 공부한다. 그 다음에 연습한다. 그 다음에 사공법 간다. 잘 짜여져 있단 말이야. 잘 짜여져 있으니까 순서대로 해. 순서대로. 알겠죠? 건너뛸 생각하지 말고 겸손하게 네가 생각하는 단계에 반보 뒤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 어? 너네가 만약에 이럴 수 있잖아. 삼 등급이야. 아, 내가 삼 등급이고 아, 실전 개념은 얼추 알아. 아, 그러면 스타터부터 해볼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반보 뒤에서 시작해. 어? 아, 내가 실개공부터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 어? 너네가 삼 등급 후반이야. 아, 내가 실개공부터 시작하면 좋겠다. 아니야. 아니야. 출사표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 그 다음에 너네가 만약에 사 등급이나 삼 등급 왔다 갔다 해. 아, 내가 출사표를 정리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포인트 원부터 하는 게 좋아. 어? 그 다음에 너네가 어, 나 포인트 원부터 해야지. 아니야. 튜토리얼부터 하는 게 좋아. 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반보 뒤에서 시작하면 속도가 훨씬 붙을 거야. 너네는 건너뛰고 빨리 가면 빨리 될 거라고 착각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적이 안 오르는 거야. 제가 디트 준비할 때 백 일 남았어. 아, 백 일 남았으니까 개념 강의 건너뛰어야지. 그렇게 병신처럼 생각했겠어? 아니지. 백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내가 일단 기본 개념 강의 집중해 줘야겠다. 일단 그걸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너무 당연한 거잖아. 나한테 필요한 걸 열심히 하는 게 맞잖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갑자기 건너뛰어? 그게 아니지. 그렇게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에 집중해 주니까 성적이 나오잖아. 그게 너무 당연해. 근데 우리 대다수의 수험생들은 자기 실력보다 앞서가서 강의를 들어. 그러니까 그 강의를 소화하지 못하지. 그래놓고 강의가 어쩌고 저쩌고 의미가 없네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제 수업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다른 강사님 수업도 마찬가지야. 너네가 다 그런 식으로 선택하잖아. 그러니까 강의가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 니네가 잘못 선택하는 게 더 커요. 강의가 도움 안 되는 것보다.
보수적으로 선택해. 보수적으로. 그래야 너네가 애매했던 부분을 채우고 나서 스노우볼이 굴러간단 말이야. 그러면 요 뒤가 쭉 뻗어요. 쭉 뻗어. 제가 지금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사 등급에서 구십 점 된 친구들 모아놨거든. 그 친구들 다 똑같이 말한단 말이야. 제가 올릴 거야. 공부한 거 어떻게 공부했는지, 제 수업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다 요약해서 제가 지금 정리 중인데 다 똑같아. 결국은. 자기 생각보다 좀 더 뒤에서 겸손하게 시작했다. 그 다음에 그걸 충실히 공부했다. 반복했다. 조급하지 않게. 어? 그리고 보통 성적대가 안 좋은 친구들은 딴 거 안 하고 제 커리만 정말 열심히 복습하면서 반복했더라. 플러스로 EBS 수특수완. 이거는 저도 뭐 강조하는 거니까 그죠? 어, 수특수완 하라고 노래 부르니까. 그렇게 하면서 기본기를 충실히 다지고 한 칠, 팔월쯤에 구월쯤에 사전공략법 시작해서 마무리 한번 싹 하고 시험 보러 갔더니 구십 점이 넘었더라. 미적 얘기하는 거야. 어? 그렇게 이제 성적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다 똑같아. 공특에서 하라는 대로 성실하게 급하지 않게 그렇게 스노우볼을 굴려간 친구들이 결과가 나오더라고. 결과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너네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근데 일단 강의 선정부터 미스가 나잖아. 응? 출사표할 사람이 마음만 급해서 스타터부터 시작하고 실개공 봐야 될 사람이 마음만 급해서 건너뛰고 그러니까 너네가 그렇게 이상하게 선택하고 이상하게 시작하니까 굴러가질 않지. 너네도 그래서 항상 공부할 때 어떤 생각이 들어? 열받죠? 뭔가 자리에 앉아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내 건 안 되는 것 같고 계속 뭔가 헛돈다는 느낌을 많이 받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체감하면서 왜 바꾸질 않냐 이거지. 전 그게 너무 아쉽다. 응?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필유공이 얼마나 중요한지 스타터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고 또 다 건너뛰고 사공법부터 이제 시작하는 나쁜 사람들이 또 있을 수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일 등급 컷 있죠? 아, 그 이하 모두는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맞아. 응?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그리고 너네가 백분위 구십팔, 구십구에서 백이 안 돼서 걱정하는 친구들 있죠? 고민하는 친구는 스타터 일 단원을 보시면 돼. 너네가 백 점이 안 나오는 건 뭔가 엄청난 걸 몰라서가 아니야. 가장 근본적인 걸 몰라서 점수가 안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목적 모르죠? 어? 너네 함수의 기능 뭐 있어? 다 말할 수 있어? 방정식의 기능 다 말할 수 있어? 항등식의 기능 다 말할 수 있어? 너네 교육과정에서 그거 내내 배웠는데 그것조차 말을 못해. 근데 어떻게 백 점 맞아? 그 근본이 안 돼 있으니까 니네가 알고 있는 그 짜잘짜잘한 지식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너네가 그 알고 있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 짜잘짜잘한 지식이 빛나려면 중심이 딱 잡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중심을 잡는 거는 스타터야. 스타터. 알겠어요? 이걸 너네가 열심히 해야 돼. 한마디로 등급대 상관없이 이건 무조건 하는 게 좋고, 어? 필유공도 너네가 정확하게 그 구체화된 적용 과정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공부하시는 게 좋다. 이거 두 개는 핵심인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등급이 낮은 친구들 여기부터 시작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일 강에서 이 이전부터 해라 많이 말씀드리거든. 알겠죠? 아, 자기 실력과 그리고 공특의 배치고사 파일 있잖아. 배치고사 성적, 제 수강 가이드 종합적으로 참고해서 약간은 보수적으로 스타트 지점을 잡은 다음에 공부하시면은 일 년 동안 쭉 갔을 때 결과가 안 나오겠냐. 문제가 되는 건 지금 시작하는 친구들이 아니겠지. 그치? 어, 보통 이제 나중에 또 어디서 딴 거 하다가 유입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친구들도 마찬가지야. 이 영상을 보겠지. 너네가 유월에 유입이 됐어. 아, 급해. 아, 급하니까 사공법 이러지 말라고. 알겠어? 칠월에 이제 유입됐어. 어, 수능 사 개월밖에 안 남아서 사공법 그러지 말라고. 어? 이렇게 유입이 되었으면 더더욱 이거부터 하는 거야. 이거부터. 알겠어요? 중요한 걸 열심히, 나한테 필요한 걸 열심히, 시기에 상관없이, 시간에 상관없이 그렇게 너네가 선택하고 공부했을 때 성적이 오를 수 있다는 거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필유공 출시 안내와 플러스로 이제 잔소리 이렇게 엮어봤는데, 근데 어, 필유공은 제가 이제 수강 가이드에도 적어놨지만 문제를 좀 풀고 듣는 게 좋아. 우리 스타터는 그냥 보는 거잖아. 가끔 제가 문제 풀라고 하면 뭐 그것만 푸시면 되는데 필유공은 본인이 풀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듣는 게 좀 더 의미가 있겠죠. 적용 연습해보는 거니까. 알겠지? 그래서 너네 어 제가 교재는 이때 이제 입고가 됐는데 이때 입고가 될 건데 강의는 십 일쯤부터 이제 찍을 거야. 알겠죠? 어, 그 기간 동안 한번 쭉 풀어보고 해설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강의 보시면은 훨씬 더 의미 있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강의에서 보도록 하자.